아닙니다. 총 뭐 쓸까? 이거 재밌지. 아, 아, 이 새끼들 자꾸 내 위로 올라와. 마운트 포지션을 선점하려고 한단 말이야, 이 못된 자식들이. 이게 언제 또 저를 이제 이 녀석들이 배신할 줄 몰라서. <laughs> 아, 야, 저런 게 어딨어, 씨발. 아니, 절로 넘어가 버리네? 너 어차피 뒤로 갈 수밖에 없다 이거야. <laughs> 공.
공.
아니, 가만히 좀 있어.
공. 공.
아니, 가만히 좀 있으라고, 씨발. 에라, 이쪽으로 올라가 버릴 거야. <laughs> 못 올라오죠? <laughs> 자, 이제 좀비 잡으러 가자. 아무래도 저 뒤쪽에 있나 보죠. 그럼 이렇게 돌아가면은 뭐야 이거? 아, 씨발, 죽을 뻔했어. 어?
공.
아, 아니 뭐 휘꾸먼 게 막 날아오길래 뭔가 했더니 좀비였어. 아니, 이거 솔직히 노안인 유저들을 위해서 저런 거는 잘 보이게 패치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은신이 진짜 은신이야. 씨발, 프레데터인 줄 알았어. 아니야, 프레데터는 희미하게 보이기라도 하지. 저건 뭐 스타크래프트 고스트 마냥 안 보인다니까? 노왕, 이노왕. <laughs> 내가 너 사랑하면 안 되냐? 이리 오라고 했지, 이 미친 메이드년아. 그쪽에는 귀여운 강시 좀비가. <laughs> 너 메이드년 잡아라. 토끼귀를 손잡이처럼 사용해주겠어 라고 말하면은 굉장히 추잡스러운 말로 드리겠죠? 여성의 어, 머리띠를 손잡이로 쓴다니 그런 한남 같은 발언을 하면 안 되는데 말이야. 한남? 잠깐, 여기서 한남이란? 한남은 하는 남자의 줄임말로 절대 이상한 뜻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아니 개새끼야, 그만 쏴. 칼은 옷 찢으려고 다니, 들고 다니시는 건가요? 아니 씹년아, 옷이 아니라 이렇게 사람을 찢기 위해 들고 다니는 거랍니다. 옷을 왜 찢어요, 좀비가. 고기가 옷을 입고 있다고. 뭐 고기가 아닌가? 저 새끼 지금 혼자지? 혼자면 다구를 쳐버리는 거야 그냥. 어 씨발. 어, 야 잠깐만, 저거 위험해, 저거 위험해. 홍익인간이다, 홍익인간.
어, 야, 이 개새끼 뭐 돼지로 바꾸는 거 봤어요? 그럼 바로 갈아버리는 거야, 이렇게.
공.
아, 저기 안 죽어? 그렇지. <laughs> 나이스 유탄. 어이가 없네. 어, 근데 좀 위험하다 이거. 아니, 야, 진짜. 아니, 그거 와, 개억울하네. 야, 진짜 내가 칼로 찌르려고 하니까 돼지로 바꾸는 거 봤어? 이런 미친 악질. 어, 큰일 났다. 어, 저리 가라. 어어어. 내 동료들이랑 같이 있어야겠다. 나를 지켜줘야 해. 어? 아예 지켜준다 했잖아요. 어째서 이렇게 되어버린 거야, 우리? 어, 씨발. 잠깐만, 잠깐만. 살짝 이렇게 숨어있으면? <laughs> 방금 좀비 올라갔지? 오, 오, 씨발! 야, 이 개새끼 어떻게 알았어?
공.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이거 너? 어? 아니, 갑자기 지나가다가 내 쪽으로 위치 바꾸네? <laughs> 좀비가 이제 두 마리씩 나오는 세상. 대한민국의 출산율을 넘어섰군요. 대한민국은 영 점 오 명씩 나오는데 좀비는 두 명씩 나오잖아. 어! 어이구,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내가 편하게 만들어줄게.
공.
그렇지. 쓰레기를 나무로 바꾸는 능력. 바로 식물 인간 상태로 만들어버렸구나. 우리 같이 다녀야 돼. 위에 좀비들이 있단 말이야. 우리는 서로 함께 역, 역경과 고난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왜냐? 우리는 공동체니까. 왠지 좀비가 있는 것 같죠? 이런 거는 가버려! <laughs> 이렇게 쓰레기를 나무로 바꾸는 능력. 뭐야 이거? 야, 무서워! <laughs> 이 버릇없는 자식 찔러버려! 그치? <laughs> 우리는 약한 놈들만 잡아. 어, 근데 이렇게 놀다 보니까 어느새 다 뒤지고 말았는걸? 왜 좀비가 여섯 마리나 되는 거죠? 인간은 세 명밖에 안 남았고? 뭐 어떻게 된 거야? 분명히 저희 인간 일곱 명, 좀비 두 명으로 시작하지 않았나요? 이게 뭐지? 뭐야?
어이 깜짝 씨발, 이게 미친 할카스 새끼. 금딸 이승훈 일 일차. 미친. 그럼 금딸을 하는 이유가 없지 않나요? 그럼 근데 나도 욕 안 하기 영 일차도 의미가 없긴 하지 사실. 그럴 수 있어요. 세상에 자신의 말을 지키는 사람보다 자신의 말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더 많거든. 뭐야, 야, 위 좀비짤 아예 두 마리나 있음 미친. 이거 아주 겁대가리 상실한 미친년 아니야. 감히 내 앞에 모습을 드러내? 넌 죽었어. 이게 애들이 협동하고 천천히 하면은 절대 안 지거든? 근데 애들이 흥분하다가 좀비한테 다 물어 뜯겨갖고 이제 어 바이러스 전파해버려갖고 슈퍼 전파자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또 싸우는 소리가 나고 있죠. 이럴 때 이제 슬슬 늦게 가주면은 킬딸을 칠 수 있다는 거. 어? 야, 이 새끼 내가 칼 찔렀는데 테카이로 막음 뭐임? 와, 아, 씨발, 아, 그치. <laughs> 보내버려. 아니, 아니. 아우, 씨발, 난장판이네. 뭐라 했다? 아니 이게 아, 칼 한 방에 안 죽으면은 갑자기 심장이 덜컥해요 그냥. 어? 내 모든 거를 담아서 찔렀는데 이 자식 왜 쓰러지지 않는 거지? 약간 삼류 악당 엑스, 삼류 만화 엑스트라 된 느낌? 아니 이 자식 내 공격을 버텨냈어? 아래? 어째서? 아, 아니 이거 씨발년아 어떻게 맞춰 이걸? 어, 이거 뭐야? 미친놈 아니야. 엠지 쓰리 상대로 일자를 들어와? 이야, 금딸 이승훈아! 이야! 잡으러 가야 돼. 어딨어? 와, 저 새끼 저기 있었네? 잠깐만, 나 필살기 다 빠졌어. <laughs> 어떡해 어떡해, 나 좀 살려줘. 그렇지, 가버렸? 잠깐만, 야, 왜 다 뒤진 거냐 니네? 야, 너 나 버리고 어디가? 잉, 기모스? <laughs> 가버렸? 탈출 성공?
오 씨발. 들어온 새끼 먼저 죽인다. 죽는다고 했지! 이 새끼 왜 안 죽음 씨발. 잠깐만. 어 이게 아닌데?
공,
아니 어 이게 아닌데? 야, 좀비 한 마리다. 다 걸쳐서 죽이자. 우리가 쪽수가 열 명이거든요? 이 쪽수는 십팔 효도르가 와도 못 이겨. 와, 뭐 잔뜩 두들겨 대고 있었구나. 어이구, 어떡해? 이렇게 왕따 하면은 안 돼, 얘들아. 우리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았잖아. 생긴 게 다르고 말하는 게 다르더라도 왕따 시키거나 그러면 안 돼요. 하지만 좀 참가해볼까? 어휴, 어떡하냐. 뭐야? 어? 갑자기 숫자를, 숫자가 늘어남.
공, 공,
와, 씨발, 빗나갔어, 칼. <laughs> 아, 솔직히 지금 좀 아드레날린 나왔음. <laughs> 그곳에 <laughs> 좀폭 입 벌리고 있는 거 봐. <laughs> 좀 꼴리네요. <laughs> 와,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어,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거 알고 계신가요? 침팬지가 개구리로 이제 자위를 한다고 하네요. 실제로 침팬지가 개구리 같은 개구리, 도마뱀 이런 양서류나 조그마한 파충류를 가지고 이제 어 로 쓴다고 하네요. 물론 제가 좀비 폭탄을 그런 용도로 쓴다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오해하시면 곤란해요. 어? 들어와 이 십세들아. 일로 와 이 새끼야. 하나씩. 그렇지. 들어와. 한 놈씩 들어와. 너도 일로 와. 말도 안 되는 그런 제갈량 같은 무빙 치지 마라. 넌 끝났어. 일로 와. 그렇지. 어 뭐야. 어 이거 좀 위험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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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
<laughs> 씨발. 교통사고 당함. <laughs>